엄마!
엄마!
이 사랑 운명이었다면 내가 너의 기적이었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민재야. 아, 녕, 하, 세, 요, 김, 민, 재.
어, 이거 뭐 만들어봤어.
엄마! 엄마! 엄마!
이모!
엄마!
엄마! 오, 따라한다.
빠빠.
수업합시다. 자, 여기 앉아. 거기 앉아. 거기 앉아. 일로 와. 여기 똑바로 앉아, 이게. 컴퓨터 하지 말고 일로 와. 여기 앉아. 거기 앉아. 응. 야! 컴퓨터 만지지 말고. 야, 아빠 쳐다봐. 일로 서. 아, 아, 녕, 하, 하, 세, 요. 다시 한 번 더. 아, 녕, 하, 세, 요. 다시. 아, 녕, 하, 세, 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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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눈, 입, 입, 원숭이. 자, 봐봐. 아, 녕, 하, 세, 요. 아, 아, 녕, 민재예요. 해봐. 김민재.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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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심마랑, 땅, 땅, 땅. 한 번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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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 녕, 하, 세, 요. 아, 아, 녕, 하, 세, 요. 아, 아빠 봐. 아, 녕, 하, 세, 요. 뽀뽀. 아, 아, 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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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공부를 하는지 컴퓨터를 하는지 한번 봅시다. 아빠 봐. 민재 아빠 봐. 아, 녕, 하, 세, 요. 빠빠. 인사. 뭐합니까, 민재? 보자. 봅시다.
Clear the way, please. E U, E U. Where there's a fire, E U, E U. Here it comes the brave fire truck. E U, E U, E U, E U, E U. People are in danger. E U, E U. Clear the way, please. E U, E U. Where there's danger. E U, E U.
잠깐만, 뭐, 다시 출발을
일로와.
징계 처분에 대한 집행정지 신청과 취소 소송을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총장에게 있어서 두 달의 공백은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라는 겁니다.
우리 빨리 놀자. 공 빼고 놀자. 공 빼고 놀자.
계속해서 임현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라와.
공 빼고 놀자. 왜?
윤석열 총장 측은
넌,
올라와.
늦으면 오늘
올라와.
넌 저보다 더 못하잖아.
자정이 되기 전에 서울행정법원에 전자소송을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내려가고.
많이 약하고 필살기도
또 올라와.
정직 이 개월이란 징계를 당장 멈춰달라는 집행정지 신청, 그리고 징계 처분 자체를 취소해달라는 청원입니다.
못하잖아. 너 완전 약한 닌자 될 건데 똥닌자 됐고 또 나이 너 못된 세상이 못한
그 다음에 이거.
법률 대리인인 윤완규
골든자 되고
자,
변호사는
넌 대신
엎드려.
집행 중인 직무수행은
똥닌자가 돼서
자, 이렇게 엎드려봐. 이렇게 엎드려봐.
총장의 임기에 따라
우리한테 엉덩이
하나,
전환되고 수사권 조정
엉덩이 뱉어서
하나.
같은 조직 정비에도 총장이 필요한 만큼
먹는 거지. 야, 나 우리
아니, 아니.
검찰총장에게 두 달간의
영화야.
옆으로 와.
공백은 회복할 수
귀여워.
일로 와.
없는 손해라는 점을 원해 강조하고 밝혔습니다.
옆에 와, 옆에 와.
녀석.
다만 윤 총장의 징계
옆에 와.
야,
집행정지 신청에 대해서는 윤 총장은 바로 직무에
이렇게 엎드려, 엎드려, 이렇게 엎드려. 이거 보고 엎드려.
아버님한테
엎드려, 엎드려.
복귀할 계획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 하나,
물도 닌자야.
조만간 정지 상태에서 고난 중인 징계 처분 취소
둘, 셋,
닌자래.
소송의 결과를 기다려야 합니다.
넷, 다섯,
어, 외로워.
윤 총장 측은 이번 소송이 임명 대통령 동의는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민재 해봐. 하나, 둘. 오랜만에 아파트 놀이터에 나왔습니다. 민재 타봐. 타. 그네 타. 갑자기 옷을 입고 밖에 나가자고. 타. 시계.
이거 민지 일로 와. 이거 이거 손 대 손. 손 대. 옳지. 자, 눈 떼 손에. 옳지. 옳지. <laughs> 냄새 다 맡고. 잘했어. 응, 냄새 알코올 냄새 나지? 잘했어요. 초인종은 잘 누르네 이제.